만 명이 있으면 만 명이 다 맞지는 못하지. 띠도 있고 달도 있고 날도 있고 이러잖아. 그러다 보니까 70%에 80%. 근데 내가 신축생 소띠들이 내년에 굉장히 좋은 웃고 살 일이 많다는 거는 확실하다고 봐요.
이제 2021년도 신축년인데 소띠 분들 운세 어떨까? 소띠 분들 운세가 조금 어떨까? 나이대별로 한번 볼 거예요.
나이대별로.
네, 나이대별로 한번 볼 건데 첫 번째로 이제 24에서 25이 되시는 분들.
예, 정축생 소띠.
그쵸? 그분들은 좀 운세 어떻게 될까요?
정축생 소띠들은 통합적으로 봤을 때 정축생 소띠라 해서 다 모두 뭐 만 명이 다 힘들다는 게 아니라 한 70% 정도는 굉장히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
네.
신축년에 들어서서는 그래도 빛을 발하는 해가 되고 내가 이룰 수 있는 뜻을 이룰 수 있는 시기, 그리고 문서운이 굉장히 많이 따르고 시험운도 굉장히 많이 따라요.
36에서 37이 되시는 분들.
그분들은 건강적으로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 되고 문서의 이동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좋은 쪽인가요?
문서 이동이 이제 그렇게 좋은 편으로는 안 보여.
근데 대부분 7살이 되면은 그쵸, 막 성주, 성주운 하잖아요.
일곱수가 굉장히 좋다고 하죠. 성주운. 근데 이제 처년의 성주운은 27세에 들고 중년의 성주는 47, 47세에 들어. 왜 삼재 하면은 굉장히 안 좋은 해잖아. 조심들 해가야 되는 해고. 근데 이분들이 그러니까 36살, 그러니까 내년에 37이 되니까 7세, 37세가 되니까 굉장히 운들이 좋을 거다라고 보는데 굉장히 병고, 가정의 풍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 것 같아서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세 번째로 이제 48에서 49이 되시는 분들.
48이죠. 8에서 9수.
그죠, 9이 되시는 분들.
9수. 내년에 가면 9수까지 엮여서 굉장히 힘들 거다라고들 하거든. 48세부터 삼재, 묶는 삼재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굉장히 힘들게 지나가지. 힘들게. 그래서 내년에 욕심을 내지 말아라. 왜냐면 욕심을 내가 과하게 부리다 보면 건강도 마찬가지고 내가 모든 것을 잃고 다시 50세가 지나서 다시 일어나라는 뜻이야.
네네네.
그래서 내년에는 계축생 소띠들은 정말 욕심을 안 내고 살아야 되는 그런 해야.
60만 안 내면 조금 무난무난한.
무난무난은 못하는데 욕심을 내지 말라는 건 뭐겠어. 그나마 힘든데 더 힘들어지지 말고 정말 두드리면서 살아라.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60에서 61가 되시는 분들.
예순 하나로 넘어가는 소띠.
그죠?
그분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신축생 소띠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고 고난이 많고 거의 보면 일부 종사 거의 많이 못 하시고 이부 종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자손 고통도 많으시고.
네.
근데 올까지만 고생해라 그러고 싶어. 신축생 소띠들을 보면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한다 보면 동지가 지나고 나면 자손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도 좀 좋아지실 거고 내 형편도 좀 많이 나아지실 것 같아.
네. 근데 선생님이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나는 소띠인데 난 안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잖아.
그쵸. 그런 거.
보편적으로 100만 명이 있으면 10,000명이 다 맞지는 못하지. 소띠, 그러니까 만약에 소띠 몇 월 며칠생 해주면 이 사람은 어떻겠다라고 말을 해주는데, 신축생 소띠들이 나는 그래도 무난하게 잘 살았는데 띠도 있고 달도 있고 날도 있고 이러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말하잖아. 70%에 80%. 근데 좋아지는 거는 내가 신축생 소띠들이 내년에 굉장히 좋은 웃고 살 일이 많다는 거는 확실하다고 봐요.
감사합니다. 말씀 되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